안녕하세요. 한빛TV 한빛입니다. 오늘은 라포엠님 콘서트 소식이 또 들어와서 이렇게 방송 만들게 됐습니다. 네. 4월 콘서트 소식이 와가지고요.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시간 마련했는데요. <clears throat> 라포엠님들 단독 콘서트 부산에서 하시는 거네요. 네. 장소는 KBS 부산홀이고요. <clears throat> 4월 10일, 네. 공연 일시가 다시죠. 다시인데 예매처는 인터파크 티켓인데요. 3월 10일 날 2시에 티켓이 오픈한다고 하니까 그날 열심히 잘 사시면 되겠네요. 네, 대체적으로 R석이 13만 2천원, S석이 11만원, A석이 99,000원, 만 7세 이상 관람가라고 합니다. 회차당 1인 4매 매수 제한이 있네요. 공연 소개가 마음속에 깊이 남을 한편의 시와 같은 감동의 무대. 팬텀싱어 3 우승팀 라포엠이 첫 번째 단독 콘서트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<laughs> 네, 이렇게 돼 있네요. 네, 이렇게 되고요. 또 4월 11일 날 이어서 부산 콘서트가 4시에 하는데 11일 날 똑같이 인터파크 티켓에서 구매하시면 되고 KBS 부산홀에 서 합니다. 네, 부산 사시는 분들이 많이 사시면 더 좋겠네요. 네. 여기까지 한빛TV였고요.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라포엠님들 소식. 저희 한빛TV는 <clears throat> 구독, 시청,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고요. 또 스케줄 방송을 많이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도움을 주신다면은 더 열심히 방송하는 한빛TV가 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다음에도 라포엠님들 좋은 소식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. 여기까지 한빛TV였고요. 저희 채널 구독, 시청, 후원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!